두 방식의 양도세 차이는 오천만 원 차이입니다. 눈이 안 돌아갈래야 안 돌아갈 수가 없는 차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미국 주식으로 부자돼서 조기은퇴하기 주리치티비입니다. 오월은 미국 주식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월입니다. 양도소득세 계산 방식과 신고 납부 방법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고 제일 중요한 사항인 취득가액 산정 방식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에 따라 작게는 몇만 원에서 크게는 몇 억까지 양도세 금액이 바뀔 수 있습니다. 먼저 양도세 계산 방식입니다. 매도가에서 매수가를 뺀 금액이 차익이죠. 이 차익에서 필요경비를 추가로 뺐는데요. 매수 매도 시 내가 부담한 거래수수료와 거래세만큼 세금을 공제해주는 것입니다. 증권사에서 양도세 과세자료를 조회하여 다운로드하면 이와 같이 양도가액, 취득가액, 그리고 세법상 필요경비인 제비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도소득금액이 결정되는데 주식은 일 년에 한 번만 매도하는 일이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양도건별로 양도소득금액을 계산합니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플러스가 될 수도 있는 건별 양도소득금액을 모두 합한 양도소득금액 총합계에서 기본 공제액 이백오십만 원을 뺍니다. 이를 과세표준이라 하고 과세표준에서 이십이 퍼센트를 곱한 금액이 양도소득세가 됩니다. 다음은 양도소득세 신고 매뉴얼입니다. 이 절차대로만 따라서 신고하시면 큰 무리 없이 신고가 가능합니다. 상세 절차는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면 충분히 자료가 많기 때문에 영상에는 담지 않았습니다. 양도세 신고 상세 매뉴얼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한 네이버 블로그 페이지를 참고하여 그대로 따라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번 영상의 메인 내용인 취득가액 산정 방식에 대한 설명입니다. 선입선출법은 먼저 매입한 주식이 먼저 팔리는 것으로 가정하여 취득가액을 계산하고, 이동평균법은 우리가 흔히 계산하는 평균 단가로 취득가액을 계산합니다. 세법상 취득가액 산정 방식 원칙은 선입선출법이고, 증권회사에서 제공하는 이동평균법 취득원가 자료가 있는 경우에는 이동평균법을 사용해도 된다고 예외적으로 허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예시를 통해 이 두 가지 방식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테슬라를 백 달러에 천주 매수하고 오백 달러로 폭등하자 더 오를 거란 생각으로 유월 오백 달러에 천주를 추가 매수합니다. 그러다가 십이월 팔백 달러까지 상승하자 일부 이익을 실현할 때가 됐다고 판단하여 보유 수량의 절반인 천주만 팔백 달러에 매도합니다. 자, 이제 다음 연도인 이십일 년 오월이 되었습니다. 매도 시에 내가 생각한 양도 차익은 오십만 달러였을 것입니다. 매도 당시 내 평단이 삼백 달러였고 팔백 달러에 천주 매도했으니 양도 차익은 당연히 오십만 달러죠.
그런데 나는 신한금융투자에서 거래했고 알고 보니 신한금융투자는 취득가액 계산 시 선입선출법을 사용한답니다. 실제로 신한금융투자는 취득가액 산정 시 선입선출법을 사용합니다. 선입선출법을 사용하면 먼저 매입한 주식이 먼저 팔리는 것으로 가정하여 계산합니다. 십이월에 매도한 천주는 유월도 아니고 평균도 아닌 일월에 처음 매입한 천주로 보는 것입니다. 일월에 매수 단가는 주당 백 달러였기 때문에 양도차익은 칠십만 달러가 됩니다. 환율이 천백오십 원일 때 두 방식의 양도세 차이는 오천만 원 차이입니다. 눈이 안 돌아갈래야 안 돌아갈 수가 없는 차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는 내용은 해외 주식 취득가액 산정 방식과 관련한 국세청 질의응답입니다. 주당 취득가액을 계산함에 있어서 이동평균법에 따른 취득가액 자료를 이용하여 기재하는 것이 타당한지 여부를 묻는 질문에 증권회사에서 제공하는 이동평균법을 사용한 취득가액이 있는 경우에는 이를 사용하여도 타당하다. 사실 증권사에서 투자자에게 제공하는 증빙은 모두 이동평균법을 사용하지 않나. 증권회사에서 이동평균법으로 자료를 제공해줬는데 개인이 선입선출법으로 바꿔 계산하여 양도세를 신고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따라서 증권회사에서 제공하는 이동평균법으로의 취득원가 자료가 있는 경우에는 이동평균법으로 신고하는 것이 타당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신한금융투자는 선입선출법으로 취득가액을 산정하여 과세자료를 줬으니 이 응답 내용대로라면 빼도 박도 못하고 선입선출법으로 신고하여 세금을 오천만 원이나 더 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천만 원이나 달린 일에 이까지 평균 단가 계산하는 게 뭐가 어렵고 뭐가 불가능하다는 것인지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국세청 세법 상담실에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저의 질의 내용은 증권사가 선입선출법을 사용하는데 나는 이동평균법으로 신고하고 싶은 상황이다. 증권사 계산 방식과 별개로 납세자가 선입선출법과 이동평균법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신고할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예규나 심판 사례를 찾던 상담사님은 정확한 예규가 없어 애매한 부분이다. 증권사 제공 자료와 별개로 개인이 직접 계산한 내역이 인정될지는 불분명하다며 정확히 된다 안 된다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답변이었습니다. 제가 만약 이런 상황이라면 저는 증권사 인터넷 뱅킹에서 매수 내역을 뽑든 지점을 찾아가서 매수 내역을 받아 이동평균법으로 재계산한 내역서를 만들어 이동평균법으로 신고하고 계산 내역 파일을 제출할 것입니다. 인정이 확실히 안 되는 것도 아닌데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세금을 오천만 원씩이나 더 낼 수는 없는 것이죠. 나중에 국세청에서 소명 요청이 오면 소명하면 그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반면 신한금융투자에 양도소득세 대행신고를 맡기면 어떻게 되느냐? 양도차익을 칠십만 달러로 하여 일억 칠천육백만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 신고대행 서비스는 증권사가 고객 편의를 위해 세무법인에 수수료를 주고 신고를 맡기는 것입니다. 세무법인에서는 신한금융투자로부터 선입선출법으로 계산한 취득가액 자료를 전달받아 신고하기 때문에 당연히 양도차익을 칠십만 달러로 신고하는 것일 뿐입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가급적 본인이 직접 신고하는 것이 좋고 신고 대행을 맡겼더라도 직접 검토해보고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다시 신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번외로 이것저것 신경 쓸 거 없이 나는 선입선출법으로 취득가액 계산하는 증권사와는 아예 거래하지 않겠다 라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테슬라 예시에서 일월에 백 달러가 아닌 오백 달러였고 유월에 백 달러였다면 오히려 선입선출법이 유리한 상황입니다. 특정 방식이 무조건 유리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개인이 직접 유리한 방식을 선택하고 그 방식을 적용하여 신고하는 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한편 해외 주식 세법 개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세율이 오르고 반기별 원천징수 제도가 신설되는 등 납세자에게 불리한 방식으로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바뀌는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관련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뜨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